의주고! 조를 조금 짰어요. 그래가지고 담당 단원들이 가서 자기소개하는 그런 시간을 가질 건데 저희 단원들이 지금 각자 맡은 조로 이동하는 시간 가질게요.
작년에 중앙대학교 비대면 비대면했었어요.
먼저 바쁘실 텐데도 귀한 시간 내서 저희 널리 사기의 첫 캠퍼스 투어에 참석해주신 모든 여러분들 너무 감사합니다.
이제 캠퍼스 투어를 시작하기에 앞서서 분위기도 풀고 가볍게 친목을 다지기 위해서 간단한 퀴즈를 준비했는데요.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첫 번째 문제입니다. 중앙대학교 캠퍼스 내부에는 중앙연못이 있다. 하나, 둘, 셋. 네, 정답은 X입니다. <laughs> 중앙대학교 캠퍼스 내부에 연못이 있긴 한데 이름이 중앙연못이 아니라 청룡연못이에요. 다음으로는 중앙대학교의 대표적인 시설물을 살펴볼 텐데요. 먼저 백일관인 영신관입니다. 중앙대학교의 설립자이신 임영신 박사의 이름을 따서 세워진 최초의 석조 건물인데요. 중앙도서관은 열람석, 스터디룸, tutoring room 등의 학습시설도 있고, 마지막으로 백 주년 기념관인 삼백십관은 국내 대학에 있는 건물 중에 가장 큰 건물이에요. 실천적 간호봉사인을 양성하는 것입니다. 중앙대학교 커리큘럼에 대해서 궁금해하시는 분이 많았는데요. 학년별로 설명해드리겠습니다. 이 학년부터는 보시다시피 전공 과목의 비율이 확연히 높아지고 이때부터 교내 실습이 시작됩니다. 그리고 이게 그 영어로 진행되는 건강사정인데 이렇게 교재도 다 영어로 돼 있어서 영어로 공부하고 시험도 영어로 치게 됩니다. 지금부터는 중앙대학교 간호학과의 장점에 대해서 이야기해 볼 건데요. 첫 번째로 중앙대학교 간호학과는 간호교육 인증평가에서 오 년의 인증기간을 획득하였습니다. 두 번째로 중앙대학교 간호대학 진학 시 많은 도움이 생기게 되는데요. 세 번째로 앞에서도 계속 언급했던 통합간호실습센터인데요. 이게 국내 최대 규모예요. 네 번째로 교직 이수가 가능합니다. 다섯 번째로 중앙대학교 간호학과는 현재 두 개의 학교 병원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실습을 할 때는 이곳에서 이렇게 영상을 먼저 시청을 하고 실습을 시작하곤 하는데요. 실습 시험을 보는 항목 중 하나예요. 가장 기본적인 것이고,
생기 그리고 이런 아네로이드 혈압계인데요. 혈압을 수동으로 재게 돼요. 최초의 혈압을 잴 때는 커프를 메고 요골 동맥을 촉진을 해서 이 지점을 내려줄 거예요. 이렇게 백육십, 백팔십까지 올린 다음에요. 네, 지금 백십에서 두근두근 소리가 나고 있거든요.
그거를 요, 요
이거를 이렇게 두고 그리고 여기를 잡으면 안 되고 이렇게 잡아야 돼요. 상방으로 당겨주시면 조금 더 이게 잘 들어갈 수가 있어요.
잡아도 돼요? 근데 이런 집게 같은 걸로 하는데 이런 되게
산소 및 흡입 방송 콘솔 시스템이고, 코로 산소를 공급하거나 반대로 기능도 해요. 코에 막혀있는 이물질 분비물들을 흡입해서 빼는 역할도 요게 합니다. 아이브이 폴대라고 하는 건데요. 수액을 걸어놓는 곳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교수님이 저 컨트롤 룸에서 마이크로 환자 역할을 해주십니다. 아, 선생님 이렇게 <laughs> 아파요.
아, 아, 배가 아파요.
그러면 저희가 이제 어, 환자분 어디가 아프세요? 이렇게 하면서 실습을 진행을 하고요. Patient monitor라고 환자 상태를 볼 수 있는 모니터입니다. 환자의 활력 징후를 한눈에 확인할 수 있는 모니터입니다. 근데 평소 실습 때는 마네킹이 옆으로 옮겨져 있어요. 바로 표준화 환자 실습을 하기 위해서인데요. 마네킹만으로는 실습을 하는데 한계가 있을 거 아니에요. 진짜 사람이 아니니까. 그래서 배우분이 실제 환자 역할을 해주십니다. 뒤를 보시면 이렇게 다양한 기구들이 있죠. 여기도 모두 실제 병원에서 쓰는 기구들이고요. 이 불은 그림자가 지지 않는 불이고 실제로 불도 들어옵니다. 그리고 수술대도 실제와 유사하게 꾸며져 있죠. 저쪽에는 수술 안쪽에 보시면 막 가위들도 있고 매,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메스 다 들어가 있습니다. 수술 세트를 보관하기도 하고 여기 간호사용 모자도 있어요. 그 뽀글뽀글한 거. 그것도 쓰고 실제로 실습을 진행하고 합니다. 요게 인큐베이터고요. 요게 인큐베이터보다 더 자세한 공 장소에서 볼 수 있도록 제작된 제작 시스템입니다. 보시면 수액도 달려 있고요. 발진도 다 되어 있어요. 얘를 열면 아기 모형을 기계에 넣을 수가 있게 되어 있어요. 그리고 안에서 작동하시면 실제로 아이가 나올 수 있게, 나올 수 있게끔 되어 있고 시끄럽게 옵니다. <laughs> 임산부가 됐을 때 실제로 느낀 체중을 느껴보는 장치입니다. 쉽게 말해서 방문 간호, 직접 집에 방문해서 몸이 좀 거동이 어려우신 분들을 간호하는 곳이고요. 실제 가정집과 유사하게 구성이 되어 있고 지진이나 재난 상황 등에 대응하는 방법을 실습하는 공간이기도 합니다. 여기 보시면 요거는 브이알 체험기예요. 보시면 음압구역 이라고 되어 있죠. 요즘 코로나 때문에 많이 유명해진 병동인데 들어갈 때 에어 샤워를 할 수 있는 기계 역시도 준비가 되어 있어요. 이곳에는 패드를 바닥에 깔고요. 마네킹으로 가슴 압박하는 것도 실습을 하는데 영아 실습도 가능하고 기도 폐쇄가 된 환자 실습도 가능합니다.
이번에는 저와 함께 간호사에 대해서 자세하게 알아보는 시간을 가질 거예요. 간호학은 환자를 케어하는 학문이고, 실제로 간호사는 의료기관에서 의사나 여러 전문 인력들과 협력하여 환자의 건강을 회복하고 유지하고 증진하도록 돕는 전문적인 의료활동을 수행합니다. 그럼 우리 그 다음으로는 우리 중앙대학교 간호학과의 실습복을 소개하겠습니다. 이 특수복은 특수 파트로 실습을 나갈 때 주로 착용하게 되는 옷이에요. 그 다음으로 사진에서 보이는 노란색 상의와 하얀색 하의, 이 실습복은 이천십구 년까지 병동에서 실습할 때 입는 실습복이었어요. 이천이십 년 이후로는 맨 우측 사진의 짙은 회색 실습복으로 디자인이 바뀌었는데요. 현재 우리 중앙대학교 학생들이 통합간호실습센터에서도 착용하고 병동에서 실습할 때도 착용하는 옷이 되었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서 우리 방금 실습이라는 말을 되게 많이 했죠. 우선 간호학과의 실습은 크게 교내 실습과 교외 실습으로 나뉘는데요. 교내 실습은 통합간호실습센터에서 진행을 하게 되는데요. 실제 병원에서 쓰는 기본적인 술기들을 먼저 배워보는 활동을 합니다. 교외 실습은 실제 간호가 이루어지는 현장으로 나가서 실습을 하는 건데요. 보통 한 학기에 세 군데의 실습지를 배정받게 되는데, 한 달을 기준으로 이 주는 실습, 이 주는 이론, 이런 식으로 반복을 하게 돼서 삼 학년 때 체력이 엄청 엄청 중요하다고 다들 그럽니다. 우리 간호학과에 오면 정말 많은 다양한 진로를 가질 수가 있어요. 먼저 임상간호사가 나와 있는데, 임상간호사는 우리가 보편적으로 간호사 하면 떠오르는 병원에서 일하는 간호사예요. 전문 간호사는 특정 영역에서 능력을 인정받아서 자격을 획득한 간호사를 말합니다. 대학원에 설치된 전문 간호사 과정은 대학별로 다를 수가 있어요. 중앙대의 경우에는 노인 전문 간호사 전공이나 종양 전문 간호사 전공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산업 간호사는 뭐냐면 사업장에서 근무하는 간호사로서 쉽게 말하자면 기업 내의 보건교사라고 생각하면 더 좋아요. 해외 간호사는 외국의 간호사 면허증을 취득해서 그 나라에서 근무하는 간호사예요. 간호장교가 되기 위해서는 크게 두 가지 방법이 있는데요. 첫 번째는 간호사관학교에 진학하는 것이에요. 그리고 두 번째는 구월에 실시하는 간호장교 선발시험에 응시하는 것인데요. 보험임상 간호사는 적정한 진료, 효율적인 의료 경영, 그리고 의료의 질 향상을 위한 업무를 수행하는 직업입니다. 보건교사는 여러분의 학교에서 근무하는 바로 그 보건선생님입니다. 중앙대학교 간호학과의 특징 중 하나가 바로 교직 이수가 가능하다는 거였죠. 간호사 면허증을 소지하고 있다면 우리는 요양시설이나 보육시설 같은 걸 만들 수도 있고, 또 별도의 수습기관과 국가시험을 거친다면 조산사로서 활동을 또 할 수가 있어요. 이렇게 우리는 굉장히 다양한 직업을 가질 수가 있죠.